자, 지난번에 어, 반신, 왼쪽 반신마비가 풀리신다는 조옥순님의 동영상을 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 당시에 왼쪽 뺨, 왼쪽 어, 목 그리고 팔 쪽으로 풀리는 것이 계속 그 화, 치, 어, 확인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지금 그때로부터 또 일주일이 흘렀습니다. 근데 지금 조옥순님은 완전히 팔이 풀려가지고 팔을 마음대로 휘휘 돌리는 그런 상태까지 오셨답니다. 잠깐 한번 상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번 팔을 한번 흔들어 보시죠.
되죠.
자, 이거는 완전히 그냥 보통 그 다 나으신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한번 말씀 좀 해보시죠. 어떤 상황인지.
아니, 팔이 이제는 그전엔 그 뚝뚝뚝 소리가 나더라고요. 이 좀 할 때는. 근데 이제는 뭐 그 이제 소리도 이제 별로 많이 안 나더라고요. 이제 팔이 이제 소리가 잘 안 나.
어,
근데 이제 팔은 어저께보다도 더 하루가 다르게 다 다르요.
사장님도 가만 계셔봐. 뒤에 가시가 튀어나와서 여기가. 여기가 튀어나와서 저 모양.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그 왼쪽 팔이 마비가 이제 풀렸다 이렇게 하신 거죠.
튀어나왔어요? 예. 예.
그리고 지금 볼은 어떠세요? 볼?
아유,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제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오셨고, 목도.
예, 예. 목도 그렇고 다 좋고 이제 팔도 아주 잘 돌아가네요.
어, 근데 지난번에, 잠깐만, 잠깐만.
몰랐는데 저 멀리서 와서 보니까 튀어나와서.
지난번에 그, 저, 발은 쾅쾅 치셨는데, 아직 발은 그 근육만 강화되고, 아직 완전히 풀린 것 같진 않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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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거. 예. 예.
한번 발을 한번 다시 흔들, 저, 발로 쳐보시죠.
발은 되는데 근육은 안 풀린 것 같아. 근육만 하면 이제 좀 이제 원래 이게 이 다리부터 하면 이제 이 발이 이제 늦게 풀린다 그러더라고. 근데 조금 내가 볼 때는 며칠 안에 풀릴 것 같아요.
어,
좀 무거워 더.
어,
가벼우면서도 이렇게 디디면 감각은 더 센데 조금 무거워요.
어, 그러니까 그 전에 의사 선생님께서 마비가 풀리는 순서가 이 뺨하고 목, 그 다음에 팔, 그리고 마지막에 발이 풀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음, 그러셨어요.
어,
이 다리, 이게 팔이 이제 제일 안 풀리는 것 같아도 처음에는 안 풀린대요. 근데 안 풀리는데 이게 이제 나, 나중에는 제일 이제 풀리면서 이 다리가 싹 풀린대요. 이게 마지막이라 그러더라고요.
어,
걷는 거는 이게 이 핏줄이 굵어서 걷는데요. 근데 나중에는 이 다리가 제일 늦게 풀린다 그래요.
음. 그럼 지금 다리가 풀리는 거 언제쯤 풀릴 것 같아요? 지금 느낌상.
느낌은 한 일주일 안에 풀릴 것 같아요. 아니야, 풀릴 것 같아요.
<laughs> 한 이 주,
저는 내가 볼 때, 내가 몸, 내가 몸이 알지 뭐, 뭐 알겠어요. 내가 느낌에.
어,
그리고 다리가 힘은 있는데 걷는 자체 옛날에 허공에서 했는데 그렇진 않고 힘이 있어요, 이제. 음, 그게 틀리더라고.
어,
내가 보니까 그게 틀려. 그래서 조만간 풀릴 것 같아요.
자, 자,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 왼쪽 팔도 이제 완전히 풀리시고, 그 다음에
네. 아유, 다 거의 풀렸어. 뭘 알아.
이제 왼쪽 발, 어, 발에 힘은 캉캉 들어가지만 아직 근육이 완전히 풀린 것 같지는 않다.
네. 네,
근데 지금처럼 이제 맨발로 매일 걸으시면은, 어, 일, 이 주 안에 발도 풀리실 것 같다, 이제 그런 지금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내, 내 느낌에 그래요.
그동안에 그 혈압도 많이 좋아지셨다면서요.
예, 좋아졌어요.
어, 그 약도 줄이시고,
예, 약도 이제 어, 다섯 개 먹었는데 이제 이제 세 개, 두 개는 줄이고 세 개 먹고. 근데 지금도 그 두 개 줄인 것만큼 지금도 혈압이 좀 낮아요.
어,
그래도 좋아졌어요.
어, 그리고 또 다른 거 최근에 이렇게 좋아지신 게 어떤 부분들이 있으세요?
예. 몸도 가볍고 또 여기 오면은 또 상쾌하고 너무 좋아요.
몸이 가벼워졌고, 상쾌하고, 지금 얼굴이 처음에 그 동영상 갈 때보다 지금은 젊어지셨어, 완전히.
아니요, 제가 보기에도 그때는 우울해 보이고 그랬는데 두 번째 내가 내 얼굴을 내가 봐도 좀 밝아졌더라고요.
어, 어. <laughs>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계속 열심히 운동하셔가지고 조만간 이제 발까지 완전히 풀리셨을 때 마지막 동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조옥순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